갑니다.
<laughs>
이런 거 야한 거 하지 마.
정답!
아니 뭐야.
<laughs>
아유 진짜 개판이다 진짜. 아유. 부담 가져서 그런 게 아니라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음.
근데 집에서 할 때는 항상 이 옷을 입는 거야?
음. 음. <laughs>
본인이 좀 날씬해 보이려고 이게 검은 걸 입는 거야? 그리고
오빠, 나 맨날 집에서 이거 입잖아. 원래 이거 안 찍더라도 내가 고르다 고르다가 아까 그 구찌 티가 그래서 나와 있었던 거야.
안 되나? 잠깐 여기. 야 정말 이걸 몰랐단 말이야? 방송이라 어, 이제 찍어서 나간다고? 야 구찌.
<laughs> 왜 이거 어때?
야 이거를 입고 이제 방송.
이거 이거 찍으려고.
평소에 난 이런 걸 입고 산다? 한 번을 보질 못했는데 내가. 아윤아 이거 어때 이거?
좋아.
좋아?
좋대.
좋아 안 좋아? 좋아? 음.
자, 오빠 시작한다.
뭐, 뭘 하는데?
<laughs> 뭐라?
어 슬레이트까지 쳐. 아 진짜. 아윤아 오프닝 좀 해 거기서.
안녕하십니까. 시작하겠습니다.
뭐냐면 오늘 이제 오빠가 라디오를 하게 됐잖아. 조우종의 에프엠 대행진.
조이종이요?
<laughs> 조우종. 야!
아이고 좋다. 자연스럽고 좋다.
아윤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하지 마.
아유 아윤이.
이거 찰칵이 만지면 이제 누가 올 것 같은데.
아유 자연스럽고 좋다.
누가 올 것 같다. 이리 와. <laughs> 조우종 에프엠 대행진 하게 됐잖아. 일명 조우종 트레이닝 코스. 일 단계는 순발력 테스트예요.
일 단계.
에?
즉문즉답 질문을 지금 골라놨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정말 생방이다 생각하고 대답을 해야 되고.
아니 어디서 많이 했던 그림으로 이런 거 하지.
아니야, 이렇게 방해하는 것도 다 이제 생방 돌발 상황 대비야.
안녕.
생방에 <laughs> 생방에 있는 정말 생방에선 도, 돌발 상황 괜찮다.
돌방이요? 돌방? 돌발 상형이요? 아니 본인이나 잘하세요.
<laughs>
시작.
아내 정다은의 매력 포인트는? 네.
굉장히 어떤 그 프리티한 귀여움, 그리고 가끔 보이는 섹시함, 어 그리고 입술의 느낌들.
음. 정답! 자, 이 번 질문.
뭐가 정답이야 아직 수없이 많.
<laughs> 자, 아내 정다은의 단점은?
굳이 찾자면
찾자면 없지만 굳이 찾자면 이런 거 굉장히 플러스 가산점 돼요.
너무 귀여운 거?
<laughs> 삼 번.
결혼이 이런 거예요.
<laughs> 아내와 딸이 동시에 바다에 빠졌다. 한 명만 구할 수 있다면?
음. 일단 저는 아내와 함께 아내와 함께
나와 함께.
장렬히 수장되겠습니다. 아윤이만 살려놓겠습니다. 그거 질문이라고 합니까 지금? 지금 우리 세 가족 단촐하게 살고 있는데 그중에 한 명을 죽이라고요?
<laughs>
가봤어.
이런.
라디오 한지 지금 어, 이 주 차인가요? 이 주 차인데 순항 중인 것 같나?
네. 그래. 잘하고 있다. 왜?
<laughs> 결혼한 게 가장 후회될 때? 어?
지금 이 순간.
결혼이 고민되는 커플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취소. 취소.
결혼을 하는 커플에게?
안 나도
결혼을 고민 앞두고 있는
결혼을 앞두는
취소
어, 할까
분들에게?
만들어달라고.
말까 지금.
네, 딱 한마디만 할 수 있다?
어, 어. 조언, 조언.
결혼을 앞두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걱정을, 걱정이 많은 걸 아나? 요?
난 별명이 걱정쟁이야.
어, 근데 걱정한다고 걱정이 없어지는 게 아니다 이거.
누가 걱정되냐?
<laughs>
내가 임마.
아빠 임마.
프리랜서를 선언한 아나운서 중에 자신의 순위는?
저는 진짜 솔직히 솔직히 나는 일 등이라고 생각하는데 현실이 날 안 받아준다.
오.
그 top five 안에 들었다고 생각해요.
그 탑골공원 아닙니까? <laughs>
제가 탑골도 좋아해요.
아나운서를 안 했더라면 뭘 했을 것 같나요?
아나운서 안 했다. 연기자? 아, 왜? 너 내 여자 아니라고 생각했어. 왜냐면 넌 내 여자니까.
틀에 박혔다. 좀 틀에 박혔다. 라디오 청취율 일 위 자신 있나?
이라고 노래요, 아빠.
자신 있어.
몇 달 안에 달성할 자신 있나?
아, 이게 몇 달 안에라고 하긴 좀 그런데 육 개월.
어. <gasps> 반년.
육 개월은 줘야 돼. 몇 달이라고 그래가지고.
반년. 와. 프리 선언 후 수입에 만족하나? 자신의 수입에.
그거는 이제 뭐 아님 도예요.
그럼 뭐예요, 도예요?
특이하게 중박 정도 가면서 꾸준히 가는 스타일.
어. 아, 개 정도. 도개 걸린 것 중에 개 정도?
개라니.
<laughs> 나는 낮이 밤저, 밤저 낮이.
내가 개야? 낮이 밤저, 밤저 낮이, 낮이 밤.
어.
뭐야?
낮이 밤저, 밤.
밤이 낮지여지.
뭐라고?
밤이 낮죠.
<laughs> 밤이 낮죠?
밤이 좀 낮죠, 제가.
<laughs>
이런 야한 거 하지 마.
정답!
아니, 뭐야.
<laughs> 끝! 자,
마지막 질문이 뭐 이런 걸로 끝나.
무사히 통과하셨고요. 바로 이어서 그 다음에는 <laughs> 자,
오늘 우리 엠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게 대학생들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제는 조우종
토끼 가고 토끼 있나 찾아보고 와.
여기 있는데 토끼?
아, 그래? 야, 얘가 개야? 그걸 왜 던져?
<laughs> 나는?
아유, 진짜 개판이다 진짜. 아유. 아유.
자, 마지막, 아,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조우종의 디제이로서 공감 능력을 테스트하는 텔레파시 게임입니다. 자, 시작할까요? 준비됐나요?
아니, 귀여워 죽겠네. 아니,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이게.
<laughs> 시작할까요?
예, 예, 아세요.
<laughs> 자.
아, 이거 아카데미 나오셨어요? 아니, 수강생인가? 아니, 이분 되게 참신하지 않아요?
<laughs> 자, 시작합니다.
이거 뭐 적어왔대.
자, 시작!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송이? 버섯.
송이버섯!
버섯만 해야지.
<laughs> 아니야, 송이버섯 해야 돼.
송이 나왔는데?
알았어. 자, 두 번째 단어.
그렇게 하는 거야, 너. 두, 나머지 두 개만.
바리, 시작. 바리, 바리.
다리. 다리만 해야지. 아, 저 이걸 해야 돼.
세 번째 단어는? 하나, 둘, 셋.
가족.
둘이!
둘이가 뭐야?
우리 둘이.
그게 단어야? 가족, 우리 가족이지. 그게 정답이지, 우리 가족.
<laughs> 안 맞기 시작하는데. 하나, 둘, 셋. 스파, 르타!
스파캐슬?
르타.
르타? 아, 스파르타.
스파르타. 어.
스파캐슬이라고 저기.
스파키스. 하나, 둘, 셋.
박스.
블랙, 핑크. 하나, 둘, 셋. 원. 리필!
지대. 하나, 둘, 셋. 관계.
극장!
관계, 인간관계가 중요해.
아, 점점 지금 안 맞아지고 있네. 자, 세 번째 테스트 남아있어요. 세 번째 테스트는 이제 아침 방송이잖아. 아침 방송 새벽같이 일어나서 또 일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뭐가 필수다? 어.
부지런함, 알람.
아니지.
아, 왜, 왜, 왜?
<laughs> 체력.
뭐가 있어야 되지? 아, 체력이 있어야 돼?
어, 체력 테스트가 있어 지금.
체력이 지금 바닥인데 지금 제가 잠을 지금 한 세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자, 시작.
이 정도 되죠? 이 정도.
아, 그거 말고 아윤이 머리 꼭대기까지 올려야지.
아, 위에다 올리고 하라고?
아윤아, 지금 어, 어, 과자 먹으면 안 돼.
아, 이거 내려가면서 얘를 올리라고?
더 무거워지면 안 돼.
아,
시작.
자, 시작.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하나, 둘. 얘가 싫대. 근데 너 왜 싫어?
어, 싫어?
지금 한 방에 하려고 그러는데.
무서워.
무섭, 무섭대 아윤이가.
무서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아, 열네, 열다섯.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열일곱 아닌가?
열다섯, 열일곱.
아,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
음. 자, 바로 해가지고 이제 아윤이를 등에 업고 팔굽혀펴기.
어? 빨리 와, 여기, 여기 타.
중에서라고?
아, 등에 타라고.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laughs> 팔굽혀펴기. 자, 열 개. 시작.
<laughs>
하나는 해야지.
아, 갑니다. 야, 야, 뭐 이렇게 무거워? 야, 쟤 뭐 이렇게 무거워? 야, 뭘 먹은 거야? 자,
오!
하나,
오!
둘, 오, 야.
성공!
아, 아,
이렇게 하려고 봐요.
어떠셨나요? 라디오 청취율 일 등 가능할 것 같나요?
아, 예, 가능. 예?
자, 라디오 청취율 일 등이 어려울 것 같습니까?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습니까?
이게 어렵네. 아니야.
<laughs>
하지마, 무서워. 자, 이 정도면 테스트 통과입니까?
당신은 테스트를 통과하였습니다.
청취율 일 위를 향하여 파이팅! 아, 고맙습니다. 덕분에 청취율 일 위를 하겠네요.
저릴 거예요.
자식이. 아, 왜?
힘을 좋아.
아, 야, 야, 뭐야, 경찰이야, 뭐야? 아.